핀 요거, 음.
这个钉
요게 요거거든요.
是这儿可以摸到，往靠前，
만져지는 게. 어, 요거는 이거 너무 앞에서 잘라가지고 양쪽이 너무 차이가 나니까, 그래서 양쪽 다 확인해보고 이게 단단하면 안 빼고 여기다가 새로 여기랑 여기랑 연결하는 그렇게 할 거고.
这 两两边都确认一下，把这儿重新连接上啊，就前端方案，
这个钉子会影响就是效果。
아니, 전혀 없어요 이거는.
嗯 嗯，不会影响手术效果啊。
음. 들어가는 건 똑같아. 좀 특이한 케이스예요. 이, 이 광대활 쪽에 있는 거를 갖다가 빼지 못하고 그대로 가져가야 되는 좀 약간 특이한 케이스긴 한데, 이렇게 움푹 패여 보이는, 그러니까 계단 현상이라고 하는데, 이렇게 그늘져 보이고 이렇게 움푹 패여 보이는 사람들이 많은데, 이렇게 계단처럼 돼 있잖아요.
你把后端 切断之后 内推，一 起内推，嗯嗯嗯，
예, 요, 요것 때문에 이제 여기가 이렇게 꺼져 보이는 건데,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렇게 일자로 만들면 해결이 돼요. 여기 그래서 여기보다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, 두상보다 튀어나와 있는데, 이 두상 속으로 쏙 들어가는 거.
这个也是从这里到这里，原来是就 是比头骨更更
자, 그래서 보면 이 핀을, 요 핀이 있다고 했잖아.
中间到下边，嗯，原来这块有钉，
요, 여기 요, 요게 요거예요. 잘 보면 두상보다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데, 두상보다 튀어나와 있는데, 두상보다 작아진 거 보이죠?
嗯，就 是仔细看的话哈，原来就是比头骨要大 这个情况，
요게 요거고, 그 밑에다가 또 박은 거예요.
这个 位置。
그래서 이 핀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지? 그래서 입체적으로 바뀌었어요.